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잠시 일상의 분주함을 내려놓고 우리 삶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갈망, 바로 치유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혹시 치유란 우리가 필사적으로 쫓거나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속에서 하염없이 기다려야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셨나요? 만약 제가 완전하고 즉각적이며 영원한 치유의 능력이 바로 지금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하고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떠시겠습니까? 너무나 많은 이들이 고통과 질병, 그리고 두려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마치 기적이 저 멀리 하늘에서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정작 기적이 이미 자기 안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치유는 단순한 희망이나 뜬구름 잡는 꿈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완성된 하나님의 사역이며 십자가에서 치러진 값의 일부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께 치유해달라고 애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어떻게 받는지를 배울 것입니다. 이미 우리 안에 내재된 치유의 능력을 어떻게 풀어놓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 위에 어떻게 굳건히 서야 하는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종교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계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감정에 관한 것이 아니라 믿음에 관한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기도하고 기다리며 울부짖고 의심하며 몸부림치고 고통받아온 경험이 있다면 부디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지금부터 듣게 될 말씀이 당신의 삶을 영원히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치유는 수년이 걸릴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기 당신의 마음과 입술, 그리고 당신의 영 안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기에 앞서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더 많은 영혼에게 이 은혜의 소식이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을 통해 저희와 믿음의 여정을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주님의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의 진정한 효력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그 이전에 반드시 믿음이 존재해야 합니다.
이 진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식의 본질 자체를 바꾸어 놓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무언가 해주시기를 바라며 기도합니다. 하지만 바람 즉 소망은 믿음이 아닙니다. 소망은 늘 미래를 향하지만 믿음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합니다. 믿음은 어떤 증거를 보기도 전에 이미 일이 이루어졌다고 믿는 것입니다. 즉각적인 치유를 가져오는 기도는 무언가를 일어나게 만들려고 애쓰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고 이미 행하셨으며 이미 모든 것을 예비하셨다는 사실을 확신하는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기도입니다. 믿음은 절박함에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계시로부터 태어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당신의 눈에 흐르는 눈물이나 몸의 고통이 아닙니다. 그분의 능력을 활성화시키는 것은 바로 그분의 말씀에 대한 당신의 믿음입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치실 때 그분은 종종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치유의 문을 연 것은 바로 그 사람의 믿음이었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능력이나 뜻만이 아니라 기도의 말이 입 밖으로 나오기도 전에 이미 그 자리에 존재했던 믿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일단 기도해보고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겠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지 알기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이미 알고 있다. 믿음은 기도가 시작되기도 전에 결과를 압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로마서 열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당신은 기도의 말을 하기 전에 먼저 믿음을 쌓아야 합니다. 치유에 관한 성경 구절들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을 하나님의 약속으로 가득 채우십시오. 말씀이 묘사하는 당신의 모습, 즉 치유되고 온전하며 승리한 당신의 모습을 바라보십시오. 말씀을 소리내어 선포하십시오. 그 말씀이 당신의 영 깊은 곳까지 스며들게 하십시오. 그리고 마침내 당신이 입을, 그것은 담대함과 확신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분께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것 위에 굳건히 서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떤 기도들이 즉각적으로 응답받는 이유입니다. 그 기도들은 이미 제자리에 있던 믿음에 의해 뒷받침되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도중에 믿음을 만들어내려고 애쓰는 사람은 이미 늦은 것입니다. 믿음은 준비 과정입니다. 믿음은 기초 공사입니다. 기도가 서 있는 발판입니다. 만약 발판이 약하면 기도는 무너질 것입니다. 하지만 기초가 튼튼할 때 당신이 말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능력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치유가 즉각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길거나 감정적이거나 극적이어서가 아니라 변치 않는 하나님의 성경에 나오는 혈루증 앓던 여인을 보십시오. 그녀는 예수님을 만지기도 전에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이것이 바로 행동 이전에 존재했던 믿음입니다. 그녀는 치유받고 나서 믿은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믿었고 그 후에 치유받았습니다. 기적이 일어나기도 전에 그녀의 믿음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내 능력이 너를 고쳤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네 믿음이 너를 온전케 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능력과 우리를 연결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마치 벽 속에 흐르는 전기와 같습니다. 전력은 그곳에 있지만 당신이 스위치를 켜야만 합니다. 믿음 없는 기도는 스위치를 만지기만 하고 결코 켜지는 않는 것과 같습니다. 믿음이 전류를 흐르게 합니다. 믿음이 치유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당신이 기도의 말을 한마디라도 하기 전에 이미 확고히 자리 잡고 있어야 합니다. 너무나 많은 신자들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하도록 설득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설득이 필요 없으신 분입니다. 그분은 이미 그분의 말씀을 보내셨고, 이미 그분의 아들을 보내셨으며, 이미 우리를 대신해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문제는 하나님 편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연결은 우리 편에서 끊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결고리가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기도의 골방에 들어가기도 전에 당신의 마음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진리에 닻을 내려야 합니다.
당신은 치유가 당신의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실 수 없는 분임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여전히 권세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십자가가 모든 것을 해결하기에 충분했음을, 그리고 당신 안에 있는 성령님이 당신 몸에 어, 바로 이런 종류의 암이 즉각적인 결과를 낳습니다. 이것이 기도를 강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믿음은 결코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실, 믿음은 그분은 이미 나를 고치셨다고 선포합니다. 그 확신이 당신의 영 안에 살아있을 때 당신은 기도가 효과가 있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기도가 입 밖으로 나가는 그 순간 효력을 발휘할 것을 기대합니다. 왜냐하면 능력은 이미 준비되었고 말씀은 살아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남은 것은, 그리고 믿음이 나타날 때 치유는 임합니다. 나중이 아니라 언젠가가 아니라 바로 지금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치유의 근원입니다. 성경은 단순히 도덕적 가르침이나 역사를 담은 영적인 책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성한 에너지와 초자연적인 힘으로 가득 찬 살아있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고 입으로 선포할 때 그 말씀은 육신의 약이 되고 영혼의 빛이 되며 영의 생명이 됩니다. 잠언 네 장 이십 절은 말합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이는 그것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이것은 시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법칙입니다. 말씀 안에는 우주를 형성했던 것과 동일한 창조적인 능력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능력이 모든 질병을 치유하고 모든 장기를 수리하며 당신 몸의 모든 시스템을 회복시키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그분은 결코 말씀 밖에서 행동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 자신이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셨습니다. 그분이 행하신 모든 기적, 모든 치유, 모든 구원은 믿고 순종할 때 말씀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그분이 온전하게 될지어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것은 말씀이 선포된 것이었습니다. 네 손을 내밀라 또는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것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선포된 말씀 안에 담긴 초자연적인 힘의 방출이었습니다.
이것이 치유가 즉각적으로 일어났던 이유입니다. 결과를 가져온 것은 단순히 기도의 손길이 아니었습니다. 상황을 변화시킨 것은 바로 말씀의 권위였습니다. 오늘날 그와 동일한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 신자들은 말씀을 정보 이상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것은 생명 그 자체로 다루어져야 합니다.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매일 묵상하며 믿음으로 선포할 때 그것은 치유의 능력을 몸 안으로 풀어놓습니다. 마치 약을 정기적으로 지시에 따라 복용할 때 효과가 나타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꾸준히 믿음으로 적용할 때 역사합니다. 말씀을 등한시하면서 치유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가끔 읽거나 일주일에 한 번 듣거나 어려울 때만 인용하는 것으로는 즉각적인 치유에 필요한 수준의 믿음을 쌓을 수 없습니다. 말씀은 매일의 양식처럼 영에 공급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몸의 증상보다 더 현실적이어야 하고 의사의 진단서보다 더 강력해야 하며 우리의 감정보다 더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상상력과 생각, 그리고 입에서 나오는 말을 지배해야 합니다. 악한 원수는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의 집중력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만약 원수가 우리의 마음을 산만하게 하고 마음을 낙담시키며 육체적 증상에 주의를 끌 수 있다면 말씀의 효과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자가 말씀을 최우선으로 두기로 결단할 때, 다른 모든 것보다 말씀을 믿기로 질적인 결정을 내릴 때 치유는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단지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만으로도 치유를 받는 이유입니다. 누군가 그들에게 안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긴 기도를 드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말씀의 진리 속에 잠길 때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 안에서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정렬시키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으며 모든 세포와 신경과 뼈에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말씀은 시간이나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영원하며 변하지 않습니다. 말씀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행했던 일들을 당신을 위해서도 행할 것입니다. 천년 전에 사람들을 치유했던 동일한 성경 구절들은 오늘날에도 똑같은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효력은 만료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신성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는 당신이 누군가 와서 당신을 위해 기도해 줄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말씀을 붙잡고 그것을 믿고 선포하며 당신의 집에서, 차 안에서 또는 침대에서 치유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말씀은 하늘로부터 온 당신만을 위한 개인적인 처방전이며 믿음으로 적용될 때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모든 신자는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 질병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권세는 상징적이거나 비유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실질적이고 법적이며 영적인 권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우리가 기도 끝에 붙이는 종교적인 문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서 가장 강력한 이름입니다. 신자가 믿음을 가지고 그 이름을 선포할 때 그 이름은 그 이름의 주인이신 분의 모든 권위를 지니게 됩니다. 마귀는 그 이름 앞에 떨고 질병은 그 이름에 굴복하며 상황은 그 이름 아래 바뀌고 치유는 그 이름이 지닌 권세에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권세를 이해하는 사람은 더 이상 희생자처럼 질병에 접근하지 않고 승리자처럼 질병에 맞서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치유를 구걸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것을 명령합니다. 왜냐하면 온 하늘이 그 이름을 지지하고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성전문 앞에서 앉은뱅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자 그 남자는 즉시 발에 힘을 얻고 일어섰습니다. 베드로는 긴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만약 주님의 뜻이라면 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고 그 이름에 담긴 권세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구하지 않고 명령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적 전통과 살아있는 믿음의 차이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대한 믿음은 질병에게 떠나달라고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질병에게 떠나라고 명령합니다. 그 동일한 능력이 오늘날 모든 신자에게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식과 믿음을 통해서만 역사합니다.
한 경찰관이 제복을 입고 있지 않으면 평범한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교통의 한복판에 서서 손을 드는 순간 모든 차량이 멈춥니다. 그의 육체적인 힘 때문이 아니라 그의 직위 뒤에 있는 권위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신자는 자신의 몸이 연약하다고 느낄지라도 그가 일어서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를 선포할 때 온 하늘이 그 선포를 지지합니다. 천사들이 움직이고 악한 영들은 물러가며 치유의 능력이 풀어집니다. 치유는 당신이 얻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주어진 권세를 통해 당신이 풀어놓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 담대하게 기도하십시오. 자비를 바라는 거지처럼 하나님께 나아가지 마십시오. 당신의 권리를 확신하는 아들과 딸로서 나아가십시오. 당신 몸의 질병을 향해 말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는 모든 연약함에게 떠나라고 명령한다. 나는 바로 지금 치유와 온전함을 선포한다. 허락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허락을 받았습니다. 표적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그분의 말씀이 바로 표적입니다. 기도는 치유의 능력을 효과적으로 풀어놓기 위해 그리스도의 완성된 사역에 기초해야 합니다. 진정한 치유 기도는 치유가 이미 예수님의 죽음과 장사, 그리고 부활을 통해 값을 치르고 예비되었다는 이해에서 시작됩니다. 치유는 우리가 노력해서 얻거나 하나님을 설득해서 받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완성되고 이미 우리를 위해 준비된 구속의 선물꾸러미의 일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구원의 사역이 완전히 최종적으로 이루어졌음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 사역에는 죄의 용서, 모든 저주의 파괴, 그리고 육체의 치유가 포함됩니다. 이사야는 예언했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베드로는 십자가 사건 이후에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이것은 미래 시제가 아닙니다. 과거 시제입니다. 그것은 이미 끝난 일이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해주시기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기도한다면 당신은 완성된 사역과 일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이미 끝내신 일을 새로 시작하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이것이 많은 기도들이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치유를 보류하고 계시기 때문이 아니라 사람들이 소유의 자리 대신 결핍의 자리에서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결과를 가져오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시고 행하신 것과 일치하는 기도입니다. 그것은 애원하지 않고 동의합니다. 간청하지 않고 선포합니다. 완성된 사역을 이해할 때 당신의 기도 언어는 바뀝니다. 당신은 더 이상 주님, 만약 주님의 뜻이라면 저를 고쳐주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십자가가 그 질문에 영원히 답했기 때문에 당신은 이미 그것이 그분의 뜻임을 압니다. 대신 당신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치유가 제 것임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값을 치르신 것을 제가 봤습니다. 지금 믿음으로 그것을 취합니다. 이런 종류의 기도는 당신을 받는 위치에 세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진리에 기초하기 때문입니다. 감정이나 전통 혹은 개인적인 노력에 근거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과 그리스도의 완전한 희생에 닻을 내리고 있습니다. 즉각적인 치유는 담대한 선포를 따릅니다. 왜냐하면 담대함은 행동하는 믿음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말하고 선포하며 명령합니다. 담대함은 오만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둔 확신입니다. 한 신자가 자신의 입을 열어 흔들리지 않는 담대함으로 자신의 몸의 치유를 선포하는 순간 영적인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담대한 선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진리와 육체적 증상이라는 현실 사이에 영적 충돌을 일으킵니다. 그 충돌이 즉각적인 나타남의 문을 엽니다. 사도행전에서 초대교회 제자들은 기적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담대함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담대함이 기적을 낳을 것이라는 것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만약 두려움 없는 확신으로 말씀을 전할 수만 있다면 치유와 표적이 따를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되었습니다. 원수는 담대한 신자들을 두려워합니다. 그들은 증상에 의해 조종당하거나 지연에 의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원수는 압니다. 그들은 결과를 보기 전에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먼저 말하고, 먼저 명령하며, 먼저 영적 권세를 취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할 때 하늘이 응답합니다. 담대함은 의심의 문을 닫고 두려움의 목소리를 잠재웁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몸을 향해 선포하십시오. 나는 예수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치유받았다. 내 몸의 모든 부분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정렬된다.
고통은 지금 떠나라. 장기들은 제대로 기능하라. 피는 깨끗해지고 세포들은 회복될지어다. 당신은 신성한 능력을 지닌 영적인 힘을 풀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단지 위로자나 인도자이실 뿐만 아니라 거듭난 모든 신자 안에 거하시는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임재이십니다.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바로 그 영이 지금 당신 안에 살고 계십니다. 그리고 말씀은 그 영이 당신의 죽을 몸도 살리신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은유가 아닙니다. 현재 진행형인 영적 실제입니다. 성령님은 당신의 몸의 치유와 회복, 그리고 신성한 힘을 가져오기 위해 거하십니다. 그 부활의 능력은 저 멀리 천국에서의 미래의 나를 위해 제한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당신의 뼈와 피, 조직과 장기, 신경과 모든 세포에 즉각적인 치유를 가져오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분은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기 시작할 때, 당신의 말과 생각을 진리와 일치시킬 때 움직이기 시작하십니다. 당신은 치유를 위한 싸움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 안에 있는 능력은 당신을 파괴하려는 질병보다 더 큽니다. 성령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수동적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이미 당신 안에서 역사하고 있는 부활 생명의 능동적인 힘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패배와 두려움, 불신의 말을 하면 성령을 근심하게 합니다. 그러나 당신이 말씀을 선포할 때 당신의 몸이 성령의 전이며 치유가 당신의 혈관을 통해 흐르고 부활의 생명이 당신의 건강을 회복시키고 있다고 선포할 때 그분은 응답하십니다. 치유는 단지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근원이 당신 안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치유가 즉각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당신은 무언가가 당신에게 오기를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당신 안에 있는 것을 풀어놓기만 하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치유는 먼 희망이나 지연된 약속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완성된 사역에 대한 믿음을 통해 가능해진 현재의 실제입니다. 말씀은 우리의 기초이며 예수님의 이름은 우리의 무기이고 하나님의 영은 우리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치유를 얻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의 것인 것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치유는 우리가 좇는 기적이 아니라 우리가 활성화시키는 진리입니다. 당신이 말씀을 선포하고 권세로 기도하며 담대하게 치유를 선언할 때 하나님의 생명이 당신 안에서 역사하고 있으며 완전한 회복이 이미 진행 중임을 아십시오. 오늘 이 강력한 믿음과 진리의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말씀 안에 굳건히 닻을 내리고 당신의 입술이 담대한 선포로 가득하며 당신의 영이 당신 안에 살아계신 치유의 능력을 온전히 확신하기를 바랍니다. 믿으십시오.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그 안에서 걸어가십시오. 치유는 당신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하신 축복이 당신과 당신의 가정에 넘치기를, 그리고 당신이 신성한 건강과 승리 안에서 계속